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요한복음 10장 11절부터 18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삭도는 목자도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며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니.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나 아멘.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전을 찾은 우리 성도님들에게 크신 은혜와 또 사랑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0장 말씀을 통해 선한 목자의 특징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나오는 선한 목자의 특징은 양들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 11절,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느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 스스로를 선한 목자라라고 단정 지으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자신이 선한 목자라고 하셨는지 저희들은 그 의미와 또 그 이유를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흔히 하나님을 생각할 때에 어떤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절대자 혹은 권위자, 또 엄한 분이라는 우리가 편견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참 좋으신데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분으로 여길 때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죄를 심판하시고 징벌하시는 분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죠. 과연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용서하시고 나를 사랑해 주시는 분일까라는 그 의문을 분명 가질 때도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 역시 마찬가지죠. 때론 하나님 자체를 필요로 여기지만 또 멀리 계시는 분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러한 생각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하나님은 두렵고 멀리 계신 분이 아니라 우리의 아버지처럼 다정하시고 인자하신 분이라라고 예수님께서 친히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육신의 아버지처럼 같은 분으로 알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이야말로 양들에게 선한 목자와 같은 분이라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약자를 보호하고 죄인을 용서하며 절망하는 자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 이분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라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때론 인간들을 과감히 심판하시고 징벌하시지만 인간들을 정말 사랑하시어 당신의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아들을 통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고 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안식처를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우리가 읽어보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선한 목자의 그 특징에 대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분이십니다. 이 당시 예수님의 리더십이야말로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이나 또 종교 지도자들이 생각했던 그런 리더십과는 차원이 너무나 달랐습니다. 이들이 생각했던 리더십은 스스로 다른 사람들과 구별된 사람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선민 사상이 강했던 거죠. 자신들은 하나님께 권위를 인정받은 사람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생각은 예수님으로 인해 깨어졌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들에게 보이신 리더십은 자신의 목숨마저 아낌없이 내어주시는 리더십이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생각할 때에 지도자는 명령하는 자 혹은 군림하는 자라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은 높은 자리를 올라가려고 애를 쓰죠. 그들이 생각하는 지도자란 권력과 조직을 이끌고 지휘하며 명령하는 존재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당연시 여겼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을 생각해 보면 예수님은 이런 분이 아니셨죠. 한 번도 권력을 탐하시지도 않으셨습니다. 군림하는 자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가난한 사람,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 자기 스스로를 낮추시며 그들에게 진정 당신의 그 사랑을 보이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두 가지의 리더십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보스적인 리더십, 또 다른 리더십은 바로 servant 리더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지도자를 보스적인 리더십이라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이 지도자를 servant, 즉 섬기는 자의 리더십을 보여주셨습니다. 자기 목숨을 내어줄 만큼 예수님에게는 그 사랑과 헌신 또 희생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세상의 그 누구도 이러한 리더십을 보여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오직 예수님께서 이러한 모습을 또 이러한 리더십을 저희들에게 보여주셨던 거죠. 그리하여 저희들은 이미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을 얻었고 영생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또한 이러한 예수님의 형상을 배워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 개별적인 존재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이 사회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게 하신 이상 우리는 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더불어 살아가야 되죠. 만약 이 사회에서 혼자 잘 먹고 잘 살아간다면 그는 이기적인 사람이요, 이 세상을 허무는 존재요, 하나님과의 뜻과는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 자신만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더불어 함께 살아가는 자들임을 우리는 늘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진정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길이며 이 세상이 바르고 건강하게 세워질 때에 그 안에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은 물론이요, 우리의 공동체 생명 동안 고귀하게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함께 더불어 살아가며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사랑과 생명을 나누어야 할 대상은 누구일까요? 본문 말씀을 보면 구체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우리 16절 말씀, 본문 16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아멘. 자, 말씀을 보면 한 단어가 눈에 띄죠. 이 우리라는 단어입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바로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그리스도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겸손한 한 마리의 양이 되고자 모인 자들의 그 믿음의 울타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 즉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 즉 부정하고 저주하는 유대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목적과 이익을 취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목적이 이루어지면 과감히 예수님에게 등지고 배신하는 유대인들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예수님 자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모욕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채찍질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자에게, 용서할 수 없는 자들에게 예수님은 기꺼이 당신의 생명을 그들에게 나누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모인 우리 성도님과 제가 나라는 존재를 뛰어넘어서 우리라는 울타리를 초월하여 우리의 생명을 나누고 사랑해야 할 대상은 이처럼 우리와 전혀 다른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편하고 그 사람이 잘 맞는다고 해서 그 사람만 꼭 사귀는 것은 그리스도인이 해야 할 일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은 구별되지 않고 편애되지 않습니다. 우리와 전혀 다른 모습의 사람들, 외모와 성격과 추구하는 것조차 다른 그 사람들에게 다가가 우리가 그리스도의 생명과 사랑을 나누어줘야 될 줄 믿습니다. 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됩니까? 바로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이와 같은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생명을 나누셨다라는 것은 구체적으로 무엇을 우리가 의미하는 바입니까? 본문 14절, 15절 우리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나를 아는 것이 아버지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아버지를 아는 것 같으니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아멘. 그리고 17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자, 예수님께서 생명을 나누신다라는 것은 자기 목숨을 버리는 것, 이것이 곧 생명을 나누는 것입니다. 목숨은 정말 귀하죠. 정말 고귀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추상적인 개념, 상징적인 개념의 의미가 아니라 예수님 자신의 몸을 말씀하셨습니다. 말씀만 전해주신 것이 아니라 몸소 행하셨다는 것이죠. 우리 안에 들지 않았던 그 양들을 위해 자기 몸을 기꺼이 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 하나만으로 저희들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며 그것을 지켜 행하는 그 의미가 바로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믿는 우리가 다른 그 누군가를 위해 죽지는 못해도 우리의 살과 피, 즉 우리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나누는 것이 진정 그리스도의 사랑, 그리스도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랑은 아낌없이 나눠줘야 합니다. 이 사랑은 국한되지 않습니다. 편애하지 않습니다. 이 사랑은 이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며 아름다운 나눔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양들을 위해 자기를 내어주신 목자입니다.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기뻐하십니다. 세상에서 가장 고귀하며 아름다운 사랑, 그 사랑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입니다. 또한 진정한 목자 리더십은 타율성이 아닌 자율성입니다. 예수님 자신 스스로 servant, 즉 섬기는 자의 리더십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우리가 닮아간다면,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따라간다면 우리는 세상인 모르는 기쁨과 평안, 감사가 넘쳐납니다. 이미 우리 가운데 이런 그런 경험을, 이 맛을 경험하신 또 아시는 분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부족하고 실천하지 못했더라면 이제는 우리가 이 땅에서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함께 나눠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시작이 바로 우리 남편으로부터 또 아내, 또 자녀들에게로부터 가정에서 시작이 되어서 우리의 공동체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랑이 점차 점차 넓어지고 확대어질 때 그 사랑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경이롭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 성도님들이 이런 사랑으로, 이런 섬김의 리더십으로 살아가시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의 삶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 우리가 주님의 양이라라고 말하지만 지난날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 주님, 우리는 우리 밖에 살았던 그런 양들의 어떤 모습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시고 또 우리를 보호하신 은혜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는 우리들 역시 주님의 귀한 어린 양들로서 주님의 그 사랑을 실천하며 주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우리가 믿음으로 함께 걸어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성도님들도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갈 때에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나누며 살아가며 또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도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들을 기억하시사 당신의 사랑과 은혜로 또 복으로 채워주시고 또 성도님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사 당신의 때에 응답받는 은혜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